네, 십이월 첫째 날 마지막 달을 맞이하는 우리 입장에서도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 이제 사무엘상도 거의 끝나갈 무렵입니다. 어, 사울 왕의 죽음을 다루기 전에 일단 다윗 왕의 왕부터 조명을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로 말미암아 그 길보아 전투에서 제외되게 됩니다. 겉으로는 왜 나를 빼냅니까? 라고 말했지만 속으로는 아, 이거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는구나 라고 기쁘게 생각하고 시글락에 삼 일 길을 거쳐 돌아왔습니다. 와서 보니까 완전히 시글락 성읍은 불탔고 자기 식솔들, 가족들은 전부 하나도 없어요. 포로로 다 끌려간 거죠. 그러자 이 사람들이 와서 그 광경을 보고는 넋을 놓고 대성통곡하고 눈물을 흘리며 울면서 낙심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 백성들이 서서히 그 분노와 그 슬픔을 지도자에게 돌리게 됩니다. 원래 그게 사람의 일반적인 심리인 것 같습니다. 다 지도자 탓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윗 왕을 돌을 들어 죽일 만큼 그들이 아주 극도로 흥분한 상태에 놓이게 됐고, 성경 말씀에는 굉장히 상황이 급박했다고 그렇게 묘사를 합니다. 너무나 급박한 상황에 아마 다윗도 굉장히 당황스럽고 어떻게 할 바를 몰랐을 그런 상황인데, 성경은 다윗이라는 사람이 심지가 굳은 사람이라고 평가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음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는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그 상황에서 바로 하나님께 의지하여 낙심하지 않고 크게 흔들리거나 당황하지 않고 똑바로 마음을 잡고 그 상황을 대처해 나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사람은 시험해봐야 안다고 해요. 왜냐하면 좋은 환경에서는 누구나 다 좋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뭐 다 어떤 특징이 드러나지 않죠. 근데 상황이 나빠지게 되거나 다급한 이런 상황이 됐을 때는 어, 우리도 모르게 우리의 통제력을 잃어버리고 어, 자신의 통제력을 잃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속된 말로 건드려보면 금방 표시가 납니다. 이렇게 한번 찔러보면 금방 울컥하든지 왈칵하든지 뭐가 이렇게 금방 드러나게 되는 거죠. 평정심을 잃어버린다라는 뜻이에요.
어, 주일 말씀에서도 용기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우리에게는 바로 하나님을 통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사람이 누구나 다 똑같아요. 다 연약한 존재입니다. 뭐 이렇게 화날 일이 생기면 화가 울컥 나게 돼 있고, 또 슬프면 눈물이 확 쏟아지게 돼 있고, 또 어떤 상황에서는 이성을 잃고 막 감정적으로 흔들릴 만큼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세상 사람과 다른 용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막 자기에게 달라드는 군중들을 향해서도 바로 하나님을 통해서 그들을 통제해 가는 거예요. 자기를 통제하고 공동체를 통제해 가는 거죠. 그렇게 질서를 잡혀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부하내동한다고 하는 것처럼 남이 막 그러니까 덩달아 같이 막 흔들려 가지고 함께 군중심리에 휩쓸려서 굴게 되면 다 망하는 겁니다. 어른스럽다라는 것은 바로 그런 뜻이 있습니다. 어린 사람들은, 이 체구가 작은 사람들은 쉽게 뜨거워지고 쉽게 차가워진다고 해요. 실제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이 그래요. 금방 열이 올랐다가 또 금방 열이 식기도 하고 작을수록 그렇다고 하죠. 어른들은 좀 진득한 맛이 있는 겁니다. 남들이 다 애들이 막 이렇게 막 울고불고 뗐을 때 어른은 더 많은 상황을 볼 수 있고 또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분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통제할 수 있고 그런 상황에서도 항상 바른 길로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진 게 바로 어른스러운 겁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 안에서 용기 있는 그리고 어른스러운 그런 성도들로 성숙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일희일비하지 않고 또 주변의 환경에 쉽게 휩쓸리지 않고 앞뒤를 분간하고 모든 것들을 살펴서 내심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그 속에서 지혜와 용기와 절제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인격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바로 그렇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리고 또 심지가 곧은 중심이 바로잡힌 그런 인격인, 인격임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런 시험을 통과했기에 그가 훌륭한 왕이, 지도자가 될 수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는 하나님을 의뢰하여 그 막 당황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불렀고, 또 청중들이 막 자기를 향해서 돌로 칠 때도 하나님을 생각해라 뭐 이렇게 하면서 모든 사람의 제정신이 아닌 상태를 제정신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통제력을 발휘하게 된 거죠. 이게 바로 지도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 유일하게 자기 때문에 다 죽었던 제사장 집안에 살아왔던 아비아달을 불러 그가 가지고 온 에봇을 가지고 오고, 가져오게 하고 신탁을 하게 된 거예요. 저는 신앙이 원래 우리나라는 종교라는 뜻이 큰 위대한 가르침, 큰 가르침을 말하는 종이라는 말이 그런 뜻이고 교라는 말이 그런 뜻입니다. 근데 영어로는 이 religion이라는 것 그 자체가 뭐 다른 설도 있습니다만은 관계라는 용어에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라는 건 정말로 우리 자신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두고 그 관계 속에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질서와 조화를 잡아가는 그런 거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군중들이 막 통제할 수 없을 때 사람 말로는 통하지도 않고 다 막 제멋대로 굴려고 할 때 그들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을 어디서 가져옵니까? 막말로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여러분 부모를 네가 뭔데 나한테 그러냐고 달라들면 여러분 나중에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내가 이놈아 너를 낳았다. 어? 내가 너를 위해 이렇게 어? 먹여주고 입혀주고 다 했는데 네가 나한테 그럴 수 있느냐? 그러면 답니까? 라고 달라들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은 그런 모든 것들을 잠재울 수 있고 통제할 수, 통제 가능하게 만드는 위대한 힘입니다. 위대한 힘이에요. 우리 스스로가 이 힘을 약화시키면 안 됩니다. 약화시켜서도 안 되겠고 나 스스로도 약하게 두어서는 안 되고, 바로 아비아달을 부르고 제사장을 부르고 에봇을 가져오라고 하는 것 그 자체가 모두를 다 잠재우게 할 수 있는, 모두를 통솔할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막 흔들리고 있을 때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럴 때일수록 기도하자라는 것 자체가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다시 흩어진 마음을 규합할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로 작정한 사람들 아니냐, 어? 우리가 이렇게 우리 감정에 휩쓸려서야 되겠느냐, 사람의 말에 휩쓸려서야 되겠느냐, 하나님 말씀에 뭐라고 말하는지 드러나 보자 라고 해서 그들을 이렇게 바로 잡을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절대적 기준과 절대적 가치입니다. 근데 요즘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는 절대적 기준과 가치를 깨버렸어요. 그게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누가 절대적 기준이고 누가 절대적 가치냐라고 말하면서 다 자기가 기준이고 자기가 최고의 가치라고 생각해서 그야말로 사공이 많으니 배가 산으로 갑니다. 계속된, 좋게 말해서 토론, 나쁘게 말하면 끊임없는 반목과 갈등과 다툼. 절대적 기준과 가치가 없으면 그걸 감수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자고 하면 이 사람이 싫어하고, 이렇게 하자고 하면 이 사람이 싫어하고, 또 그러면 두 사람의 의견을 조합하려고 하면 가운데 사람이 싫어하고, 도대체 누구 뜻을 따라서 어떻게 결정을 내려서 가야 된단 말이냐. 제일 좋은 방법을 다수결로 하자라고 하지만 다수 결정을 내린다고 한들 소수의 사람들이 불만을 없겠느냐. 도대체 뭘로 기준을 삼고 뭘로 어, 어떤 뜻을 삼아서 질서를 잡고 조화를 이루어가야 할지가 혼란스러운 사회가 돼버린 거죠. 오늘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한번 깊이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가정이 무엇을 중심으로 규합되고 하나가 될 수 있을지, 또 우리 사회나 또 교회가 무엇을 중심으로 해서 구심점을 갖고 절대적 기준과 가치를 두고 하나가 되고 한 마음이 될 수 있을지, 그걸 희석시키거나 약화시키는 사탄의 음모를 우리는 알아야 되겠고, 그런 것들과 영적인 싸움을 싸움으로써 기도와 말씀으로 이겨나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자고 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교회 공동체가 구심점을 갖고 나가야 할 아주 중요한 핵심이라는 걸 우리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결국 그걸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묻기를, 우리가 그, 그들을 쫓아가리이까 묻습니다. 가면 그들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묻자 하나님의 뜻은 쫓아가라, 따라잡겠고 도로 찾는다 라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습니다. 그 즉시 육백 명의 군인은 전력을 다해서 추격을 합니다. 어떤 뭐 말을 타거나 나귀를 타거나 하지 않았다면 달려간 거예요. 그 마라톤처럼 달려갑니다. 가다가 브롯 시내쯤에 이르니까 이백 명의 낙오자가 딱 생기는 거예요. 그들을 거기다 내려놓고 나머지 사백 명이 또 전력을 다해서 쫓아갑니다. 가다가 애굽의 어떤 쓰러져 있는 한 종, 소년을 만나는데 그를 데려다가 물을 먹이고 떡을 먹이고 기력을 차리게 한 다음에 어떻게 된 거냐 물었더니, 너는 누구냐, 어떻게 된 거냐 물었더니 그가 아, 그 이 시글락뿐만 아니라 남방, 네게, 네게브 지역, 남방 지역을 다 쑥대밭을 만들면서 약탈하고 돌아가는 아말렉 사람의 종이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 그러면은 네가 어? 자기가 병이 들어서 결국은 그들이 나이가 쓸모가 없으니까 나를 버려두고 가버렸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자, 네가 그들 가는 길을 아느냐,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해 줄 수 있느냐 라고 묻자, 내, 나의 신변의 안전만 보장해 주신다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쫓아가게 됐고, 기습을 해서 생각지도 못했겠죠. 그 아말렉 사람들은 그 약탈한 것들을 즐기면서 술을 먹고 밤새 축제를 벌이고 있는 그 상황에 기습을 해가지고 결국 그들을 다 죽이고 사백여 명만 도망을 쳤을 뿐 나머지는 다 죽었다라고 얘기하고, 빼앗겼던 모든 가축, 재산, 그리고 가족들 하나도 빠짐없이 잃어버린 거 없이 다 그대로 고스란히 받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기의 순간을 모면해서 그것을 극복한 사람이 지도자로 인정을 받게 되는 겁니다. 상황이라는 건 그렇습니다. 위기의 상황에 우리 모두는 다 똑같은 마음이에요. 두렵고 또 그런 상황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통해서 용기를 내고, 하나님을 통해서 지혜를 얻고, 하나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행동하게 된다면 완전히 상황은 반대가 돼서 전화위복이 될 것이고, 오히려 그것이 더 큰 축복으로 우리에게 찾아와 하나님께도 영광이 되고 나에게도 영광이 되고 모두에게도 유익과 기쁨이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리라 믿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 이제 그 전리품을 나누는 이야기입니다. 시글락에서 자기들의 잃어버린 가족과 가축과 재산만이 아니라 이 아말렉 족속들이 시글락뿐만 아니라 유다의 남방 그리고 곳곳에 다 약탈을 했기 때문에 엄청난 것들을 얻게 된 거죠. 그러자 사백 명이 죽기 살기로 쫓아가서 그 모든 것들을 다 빼앗은 이 사백 명이 생각하기는 저 낙오자들에게는 이런 거 주지 맙시다. 이렇게 지도자 왕에게, 지도자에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다윗에게. 그러자 다윗이 그거에 대해서 거부하고 그들을 지도합니다. 지도해요.
그럴 수는 없다. 응? 어떻게 그 사람들 똑같이 우리는 나눈다 앞으로. 그 사람들이 뭐 어, 어, 만일 어, 우리를 쫓아오지 못해서 기진하고 지쳐서 못 쫓아왔지만 그들 마음이나 우리들의 마음이나 똑같을 것이고, 또 어떤 면에서는 예, 후방에 있는 사람들은 후방에 있는 사람의 역할을 하는 거고 최전선에 있는 사람은 최전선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 결과물을 함께 나누는 게 마땅하다라는 원칙을 세웁니다. 사울 왕하고는 좀 다른 모습을 보이죠. 사울 왕은 사람들이 막 들고 일어나서 이렇게 합시다 하면 그럴까 하고 말아버립니다. 다윗은 옳고 그름을 따져서 바른 길을 제시해 주는 거예요. 지도자가 바로 그런 면에 있어서 해야 할 역할이 바로 그런 역할입니다. 역할이라는 게. 그러다 보면 그런 일들 때문에 군중들한테 미움을 받을 수도 있고 또 그걸 못 받아들인 사람들한테 불만을 받을 수는 있지만 결국 그것이 옳은 길이라는 걸 알게 되었을 때는 모두가 다 존경하게 되고 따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도력이 세워지는 것이지, 그저 그냥 막 어쩔 줄 몰라서 하잔 대로 다 해주고 원하는 건 다 들어준다고 해서 좋은 것은 꼭 아니라는 거 우리가 이런 데서 기억을 해야 되겠고, 이것이 그의 이스라엘 왕으로서 앞으로 통치하는 데도 똑같은 원칙으로 삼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시글락에 와서 그 외의 지역에서 빼앗긴 약탈물들을 돌려줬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에. 그러니까 유다 지역 남방 쪽에 약탈당해서 얻었던 것들을 다 그들에게 나누어 줬다라고. 그래서 그의 친구 유다 장로들에게 다 보내서 그것들을 함께 나누었다라고 말하면서 그는 시글락이라는 블레셋의 그 한 성읍이 자기의 통치령이었지만 이제 결국은 이게 영원히 유다의 땅이 됩니다. 시글락은. 그리고 어, 그 바로 붙어있는 유다 지파의 지경까지도 그가 지도력을 행사하고 있음을 나타냄으로써 나중에 차후에 그는 바로 유다 지파를 등에 업고 어, 왕으로서 옹립이 되게 되고 나중에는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게 되는 발판이 마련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윗이라는 한 사람의 모범, 다윗의 용기, 그리고 신앙, 그리고 그가 공평한 분배를 실천한 것, 그리고 유다 지파나 모든 사람들에게 항상 관대함을 보였다라는 것을 깊이 한번 생각하고 우리도 실천하고 본받아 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우리의 신앙의 인격이 성장하는 만큼 우리는 하나님을 더 기쁘게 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일을 더 훌륭하게 수행해낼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여러분의 신앙의 인격을 말씀으로 다듬어 나가고 성숙시켜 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내방쳐 두거나 소홀히 하면 다시 황, 황폐해지게 돼 있는 것이 우리의 인격입니다. 죽는 순간까지 항상 잘라주고 뽑아주고 물을 주고 가꿔야 될 것이 우리의 인격인 거예요. 내가 조금 방심하고 한순간 두면 어느새 자라나는 가라지들 또 잡풀들 어? 수도 없이 생겨납니다. 그리고 웃자란 것들도 나오고 덜 자라는 것도 나오고 늘 관심을 갖고 살피고 돌봐야 그런 것들이 보기 좋고 아름답게 조화와 균형과 질서를 유지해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도 그 신앙의 길로 저와 여러분이 정진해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